올여름 폭염과 폭우가 번갈아 덮치면서 계란 배추 쌀값이 전부 뛰고 있습니다. 먼저 계란 한 판 평균 7,309원, 4년 만에 최고가인데요. 올 초 AI와 전염병 여파로 5월부터 7,000원대에 진입한 뒤 벌써 넉 달째 고공행진 중입니다. 배추도 예외가 아닙니다. 폭우 뒤 뙤약볕 덕에 한 포기 평균 6,390원. 작년 폭등 수준과 거의 비슷합니다. 김장 걱정 벌써 시작된 거죠. 쌀값도 심상치 않습니다. 20kg에 6만원 선을 넘나들고 있고 산지 가격은 3년 만에 최고치에 근접했습니다. 정부가 쌀 3만 톤을 미리 풀어서 안정시키려 하지만 민간 재고가 이미 동난 상태입니다. 전문가들은 비축 물량 확대와 기후 대응 농업을 강조하지만 올 가을도 안심하긴 어려워 보입니다. 여러분, 이러다 밥상 물가 정말 가을에 한 번 더 폭등하는 거 아닐까요?